아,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자, 우리 연지씨 반갑습니다. 네, 성진씨 반갑습니다. 오늘은 연지씨가 아주 예쁘네요. 그렇죠. 매일 예쁘죠. 네, 지금 십육 강에 합류한 선수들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F조 경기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들어오시자마자 예, 재밌으라고 개인기 재롱 한번 부렸으니까 재밌게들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조일장 그리고 아 지금 변현제로 나와 있는데 예, 변현제가 아닙니다. 변현제가 아니고 그 김승현 선수예요. 이거 조를 수정을 예, 지금 수정 작업에 있으니까 예, 알, 알면 될 것 같고요. 연지씨 계시면 성진이 한 대만. 알겠습니다. 성진씨 이리 와. 야! 네, 아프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진짜 연지씨 목소리 들어볼까요? 들어볼까요? 네, 성진씨. <laughs> 자, 말씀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이제 스포타임즈 언급 부탁드리고 경기 준비 되시면 그냥 됐다고 말 좀 해주세요.
어, 카운트님도 안녕하세요.
아, 자, 일단 얼굴 한번 보여드려야죠. 또 가볍게 인사할 수 없으니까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예, 주말을 항상 책임지고 있는 저희죠. 예, 금토일 여덟 시마다 책임지고 있는 스포타임즈 박성진이고요.
네, 서현지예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스포타임즈 F조 경기를 또 저희가 준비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F조에서는 유명한 선수가 계시죠.
네. 네, 네, 그렇죠.
조일장 선수.
sbenu starleague 어, 우승자 조일장 선수가 출전하는 경기고, 어, 아, 죄송합니다.
음.
녹화를 안 해서 다시 가겠습니다. 네, 오늘 F조 경기예요. 네, 조일장,
네, 어, 네, 유- <laughs>
예, 조, 조일장 선수가 나옵니다.
유명한 선수가 있죠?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조일장 선수가 나와요.
음.
그래서 기대가 상당히 되고, 그런데 또 최근에 반트 스타리그에서 그 조일장을 꺾고 조 일 위로 올라간 김승현이, 예, 그렇습니다.
네, 리매치죠, 지금?
일 경기 바로 매, 그 매치업이 성사돼 있는데, 공교롭게 맵도 매치 포인트입니다.
어.
과연 어떤 경기 보여줄지 양 선수에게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에 맞서서 밑에 쪽에 배치된 선수가 조기석, 그리고 아마추어 protoss 원탑, 예, 김규회 이렇게 보여지면 됩니다. 어... <laughs> 아카운트님, 네, 그럼 잠깐 결혼할까요?
아.
<laughs> 만두 받고 일단 생각할까요?
<laughs> 일 분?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유. 아, 채창 얼리시면, 예, 좋을 것 같네요. 맞네요. 네. 성진아, 수염은 깎고 방송하자는데 만져보고 싶나? 어, 쉽게 만질 수 없어. 예. 여러분들 그 지금 스포타임즈 starleague 이제 곧 경기를 시작할 건데 저희가 경기 시작에 앞서, 예, 후원사 홍보 한 번씩 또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네, 보시면 아래에도 있고 이 뒤쪽에도 있고 또 뭐 이쪽 컴퓨터에도 양쪽에 붙어있는 스포타임즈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뭔지 궁금하신다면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부 들어오셔서, 예, 실시간 스코어라든지 이런 것들 다 나와 있거든요. 예, 여러 가지 뭐 선수 정보들도 전부 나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모여서, 예, 시즌 투 이후에 시즌 쓰리, 시즌 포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많은, 예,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도 시즌 원에 비해서 시즌 투가 조금 더 어떻게 관심이 많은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렇죠. 예, 확실히, 어, 첫 대회 이후에 지금 두 번째 대회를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어요. 예, 시청자들이. 그래서, 예, 좋은 경기와 좋은 또 진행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할 테니까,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 오늘 경기 조일장, 김승현 그리고 조기석, 김규회인데요. 어떤 선수가 올라갈지, 자, 벌써부터 일 경기는 준비가 됐어요. 예, 일 경기는 선수들이, 예, 네, 준비가 된 걸로, 네, 가겠습니다.
네. 저만, 네, 들어가면은.
네, 준비가 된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신 것 같기 때문에 자, 지체하지 않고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스포타임즈 시즌투 F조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조일장 대 김승현, 그리고 김승현 대 조일장의 매치 포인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세트를 알리는, 어, 연지씨가 좋아하는 드론의 사각사각 소리. 예, 그쵸?
음. 네.
드론이 사각사각, 사각사각 하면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계속 사각사각 거리죠? 네.
네, 먼저 보이시는 진영.
네.
한시 저그 조일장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곱 시 protoss 김승현 선수예요.
네. 네, 김승현 선수 일곱 시입니다. 자, 과연, 예, 어떤 경기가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예. 자, 앞쪽에 pylon 건설하면서, 예, 입구 쪽을 좁히기 위한, 예, 시작을 하고 있죠.
<laughs>
어?
네, 그렇죠.
어, 그, 지금 아무래도 또 경기 초반이잖아요.
음.
그러면 뭐죠?
그렇죠.
또 소강 상태 아닙니까?
아, 네.
예, 그냥 물론, 예, 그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채팅도 읽고, 예, 강퇴는 저희 그 직원분들이, 예, 하시고 계시니까 채팅 조심하시고요.
<laughs>
제가 딱 봤을 때 저거 한 것도, 예, 다 강퇴하니까, 예, 표현 조심히 잘 해주세요. 님들 저번에 남자분, 아!
와!
역시 카운트님 백 개, 예, 시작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카운트님.
감사합니다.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예, 해설을 집중할 때 또 해설을 하는데, 예, 경기 이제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예, 네, 해설 재밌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자, 일단은, 어, 오버풀, 예, 됐죠?
네, 앞마당을 방해하고 있죠, 계속.
예, 그렇습니다.
어, 이거 드론 체력이.
자, 한 방씩 남았기 때문에 서로 그냥 빼주는 모습입니다.
네.
자, 한, 그, 일단은 오버풀을 선택한 걸 봤기 때문에 십삼 넥 그리고 십삼 포토를 짓고, 예, 플레이를 할 것 같죠? 자, 지금 역시 포토캐논 건설 시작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조일장 선수가, 예, 어떻게 보면은 A포트이기도 하고 가장 유력한 진출 후보이긴 하지만 어제 경기, 예, 누가 일 등으로 올라갔습니까? D포트의 박상현 선수가, 예,
그렇죠. 준프로 선수죠?
그렇죠. 준프로 출신인데 그 선수가 뭐 운으로 올라갔냐?
네.
아니었거든요. 그냥 진영화 운영으로 잡고 마찬가지로 이몽규도 뮤탈 싸움으로 잡아내면서, 예, 일 등 올라갔는데, 어, 수제비가 뭡니까?
음. 네, 그러면서 멀티를 하나 더 가져가네요, 조일장 선수.
예. 네. 네, 미네랄 멀티를, 예, 가져갑니다.
네.
조일장. 자, 일단은 드론 생산 해주고 있는데, 어, 가스가 지금 근데 안 올라가고 있는 걸 봐서는, 자, 사 해처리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이 빌드는, 어, 좀 정석적인 빌드는 아닌데, 보시면은 가스가 안 올라가고, 예, 그렇죠?
네.
hatchery를 하나, 네.
어, 네. 드론을 찍으면서,
네.
아, 가스를 이제 짓네요.
네.
네.
사 hatchery 이후에 깠습니다. 어, 일단은 조일장은 이 사 hatchery는 여기 일단 드론을 위주로, 드론 위주로 이제 찍어주면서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어, <laughs> 네, 그리고 protoss 김승현 선수는 일단 사이버네틱스 코어 지으면서 zealot 생산에 집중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런데 일단 김승현이 보시면은 probe를 꾸준하게 지금 길게, 예,
그렇죠. 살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probe 빙글빙글 돌면서, 예, 저그 상태를, 예, 계속해서 파악하고 있고요.
머리 위에 고양이에요, 고양이.
네. 자, 이후에는 아둔까지 건설을 들어갔습니다. 네, 어제 경기 결과는 저희 스포타임즈 방송국 가시면, 예, 일정란에 그 써 있고요. 어, 배너에도 클릭하시면은 지금 결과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더라고요. 예.
어, 그리고 게이트를 두 개 더 늘려줬어요.
오! 야, 이거 좀 다르죠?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던 경기와 다른데, 뭐가 다르냐?
그렇죠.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죠.
네.
우선 그 corsair 테크가 없죠, 지금.
그렇죠. 예, stargate를 건너뛰고 지금 아둔을 바로 지었습니다.
네.
예, 이거는 강력하게 발업 zealot에 힘을 줘서, 예, 강력하게 몰아붙이겠다. 조일장이, 어, 예상되는, 그러니까 예상되는 corsair하고, 그리고 two gate에서 dark 한 마리 찍고, 삼렉 먹으면서 포토 짓고, 이게 아니라, 일단은 난 corsair로 너 안 봐. 예, 난 안 보고 zealot으로 널 두드려 팰 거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사 게이트예요. 김승현 선수.
네, 그리고 조일장 선수는 히드라를 생산하고 있어요.
네.
현재까지는.
자, 이거는 땡이드라, 아, 땡이드라도 아니에요. 일단 부유하게 드론, 드론, 드론 찍으면서 드론, 드론 하다가 lair 지으면서, 어, 일단은 히드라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게이트를 봤나 본데요. 지금 저그가.
sunken을 네, 늘릴 생각인 것 같은데.
네. creep colony 지어지고 있고요. 삼질럿과 원드라가 일단 푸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사 게이트에서 zealot, 그리고 오, 예, 아래쪽에 two star gate 지으면서, 에, 에, 그 뭐지?
그리고, 어, 투스타. 네.
corsair는 좀 늦지만, 예, corsair는 좀 늦지만 two star로 지어주면서 어, 모이는 숫자가, 예, 두 개씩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모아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고, 자, 이제 곧 발업이 되기 때문에 한번 몰아붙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일장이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유닛을 많이 생산을 했죠.
조일장.
조일장 선수도.
네, 생산해놓고 일부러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 들어오니까 지금 덮치고 있죠.
아, 네. 빼줘야죠.
네,
김승현 선수.
그렇습니다. 자, zealot과 hydra가 이렇게 배치가 되고 있는데 이게 막혀버리게 된다면, 자, 공일업은 됐어요.
어?
일단 저, 그 zealot, zealot 공일업입니다. 자, 빼줘야죠. 체력이 많이 깎여있기 때문에 빼주는 판단이 더 좋아 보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zealot.
네, 그러면서 이제 corsair를 생산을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two star에서 어, 또 two star에서 corsair가 일단 멈췄어요. 생산이. 아무래도 상대가 hydra를 찍었기 때문에, 예. 아, 알겠습니다. 예, hydra를 찍었기 때문에 corsair를 생략을 하고 바로 경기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네요.
히드라로 한번 몰아칠 것 같은데. 아, 어서오세요.
자, zealot. 자, zealot들로 막아내야 되는데 이게 지금 zealot들로 굉장히 거세게 막아야 되는 이유가 포토가 완성이 안 돼 있거든요. 이거 만약에 여기서 zealot 다 잡히면은, 예.
네, 추가 히드라는 왔죠.
자, photon cannon.
어, 그래도 막은 것 같이 보이죠, 지금?
예, 일단은 김승현도 확실히 게이트가 네 개였기 때문에, 자, 포토, 어, 지는 시간까지 시간을 잘 끌어줬고요. 더 추가되는 그 hydra가 있을 걸 대비해서 photon cannon을 늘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예, 이제 high templar가 생산이 되면서 스톰 업그레이드가 되면, 예,
네. 다크 템플러가 네, 나온 것을 조일장 선수가 확인을 했네요, overlord로.
네, 예, 스톰 업그레이드가 되면 이제 트리플 멀티를 가져갈 준비를 하겠죠. 이 dark templar의 역할은, 어, 드론을 또 잡아주면서 추가적인 멀티의 그 상황들도 체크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김승현 선수가 굉장히 우직하게 이제 공격적인 운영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zealot들이 계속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뮤탈이 어, 근데 지금 본진 쪽에 캐논이 없어요.
네, 어, 본진 쪽이. 네. 야, 이거 역뮤탈인데 일단 corsair를 모으고 있었나요? corsair가, 예, 모이지 않았던 걸로 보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자, 정면 쪽 들어가는데 엇갈렸죠? scourge 그리고, 예, mutalisk.
아,
자, 이건 아칸 변신해야죠. 예, 아칸, 예, 합쳐져서 빨리 이제 막아야 됩니다.
네, 아, corsair 나오자마자
예, 잡혔나요?
scourge한테 죽었어요. 네.
예, scourge한테 잡히고요. 야, 이렇게 되면 피해가 너무 큰데요. 예.
자, 일꾼 피해도 너무 많고요. 자, sbenu 스타, 아, 반트 starleague에서는 김승현이 조일장을 잡았는데, 일단 스포타임즈 starleague에서는 조일장이 지금 좋은 구도예요. 경기 상황이. 자, corsair 한기로는 이 숫자의 mutalisk를 다 상대할 수가 없고요. storm이 들어가는데, 아, 뮤탈 컨트롤이, 예, 역시나 좋습니다.
아,
뮤탈 컨트롤.
네, 힘들어 보이죠? 이러면서 히드라 엄청나게 쌓이고 있어요.
네, 뮤탈도 더 찍었고요. 자, 이렇게 시간을, 예, 끄는 게, 아, pylon 깨지면서 stargate도 언파일, 어, unpound 걸리고요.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은 첫 경기, 일단 조일장 선수 보시면은 굉장히 안전한 운영, 그러면서, 어, 자신이 준비한 build는 굉장히 지금 그 뭐든지 성과가 있습니다. 히드라도 그렇고요. 그리고 정보력에서도 overlord 서치를 잘하면서 상대 build까지 완벽히 파악을 해서 수비까지 완벽했고요.
그렇죠.
자, 네,
overlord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토스 유닛이 지나다니는 길목에.
네, 네,
네, 영진팬님 한 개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아, 네, 자, probe가 계속해서 피해를 보고 있고 본진, 자, 영락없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자, mutalisk가 moving이 너무 좋아요. 예. 자, storm을 다, 와, 뮤탈 컨트롤이, 예.
아,
설마, 아, 아, 네.
뮤탈이, 어, 다 죽었지만 그래도 할 일을 하고 죽었죠.
그렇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할 일 다 하고 준 거죠. 지금 이제 경기 시작한 것도 아닌데 probe가 네 개입니다. 다섯 개 됐고요. 네, 뒤에 물론 이제 앞마당에서 끌고 왔는데, 자, probe 숫자, 와,
네, 그러면서 히드라 몰아치기 시작했죠.
그렇죠. 자, 과연 김승현 일단 이거 뭐 막으면서 probe 다시 복귀하고요. 그러면서 앞마당 이후에 triple 멀티도 가져가야 되는데, 이게, 예, 막는다고, 예, 소강 상태인 것 같네요. 지금, 예, 지금, 예, 김승현 선수가 시간이 좀 필요한 소강 상태가, 소강 상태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김승현 선수가 지금 다섯 시 앞마당 쪽에서 멀티하러 온 드론을 잡아줬어요.
네. 잡아냈나요? 예. 자, 일단은 하지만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이제 정면이에요. 정면 쪽 들이닥칩니다. 아, 예.
아, 카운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운트님.
네. 제가 이따가 또 해드릴게요. 뽀뽀. 자, 히드라 계속해서 예, 정면적으로 압박하고 있고, 이게 트리플만 먹지 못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예, 충분히 계속해서 예, 유리한 고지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김승현 입장에서는 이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본인한테 유리한 상황이 아닙니다.
네. 그러면서 여섯 시까지 멀티를 하네요. 조일장 선수가.
그렇죠. 어, 동시에 아, 아까 그 다섯 시를 못 먹게 하니까 어, 소위 말해서 삐또 상한 거죠.
네.
예. 아, 왜 나 늦게 먹게? 오, 자, 이거 자, 그래도 overlord.
어, 오버.
예.
그래도 다크가 여섯 시를 알았어요.
자, 네. 그나마 예, 다행인데 이러면서 본인이 트리플을 가져가야 됩니다. 김승현 선수. 트리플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인구수가 역전이 됐어요. 저그한테. 예, 상황이 얼마나 불리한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단계고요. 예.
네.
여섯 시 쪽, 어, hatchery를,
어, 네. 유닛이
자, hatchery를 깨겠는데요?
좀
아, 그래도 이 다크가, 예.
세 개는 깨졌고, 지금 김승현 선수의 유닛이 이동을 하는데 본진으로 가나요?
네. 자, 근데 어딜 가도 지금 병력이 많고요.
너무 소수가 움직이는 느낌인데, 아, 이러면서 멀티를 할 생각인 것 같네요.
네. 음, 네, 근데 이거는 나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나오면 안 되는 병력입니다. 이거는 거의 초등학생이랑, 예, 초등학생이랑 대학생이랑 싸우는 격이에요.
네, 빼줘야죠. 아, 앞뒤에서 싸먹히겠는데요.
아, 지금, 예, 양쪽에, 아, 그리고 templar가 끊기고요.
하이템플러! 아, 네.
이러면은 순수 zealot인데 이걸로 뭐 할 수가 없고 드론 보세요. 지금 여유가 넘칩니다. 조일장 선수.
어, 그래도 오버 사냥 잘해주고 있어요.
네, 이 와중에도 오버사냥, 예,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역전을 위한 어떤 발판이죠. 이런 것들이. 자, 저그의 그 인구수 트러블을 계속해서, 예, 만들어내면서, 자, 추가적인 멀티는 본인이 가져가고 상대의 추가적인 멀티는 주지 않는, 예, 그런 모습 보여줘야죠.
네, 그러면서 미네랄 멀티를 시도하고 있는데 히드라가 또 눈치를 챘죠.
그렇습니다. 자, High Templar Storm을 여기서 쓰게 하는 것 자체도, 예, 일단은 김승현 선수는 압박이고요. 이게 templar를 받쳐줄 수 있는 유닛이 있어야 되는데 templar를 받쳐줄 수 있는 유닛이 없기 때문에 스톰으로만, 예, 막아야 되는 거예요. 자, 건설 중이던 포토라인 파괴했고요.
네, 그러면서 다섯 시 다크 템플러 난입했네요.
네. 오. 네. 자, 그래도 김승현도 이 와중에도 자신이 자꾸 뭔가를 하려고, 예. 야, 이런, 이런 모습은 물론 지금 상황이 상당히 불리한 건 맞습니다. 굉장히 불리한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준비한, 그리고 이 경기가 끝나더라도 오 경기에서 또 조일장 만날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끝까지 플레이해주는 모습 상당히 좋고요.
그렇죠.
자, Dark Templar가 육 킬을 하고 유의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히드라가 알았어요. Dark Templar를.
네, 그러면서 hive까지 준비를 하네요, 조일장 선수.
네, 자, hive 올라갑니다. <laughs>
닭벼슬, <laughs> 닭벼슬 아니에요. <laughs>
네. 자, 히드라리스크가 다시 한번 triple을 못 먹게 하려고 네, 와주는 모습이죠. 자, 히드라리스크 정면 쪽으로 칠 수도 있고, 김승현은 아, 없는 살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셔틀 찍고 dark 찍고 계속해서 흔들면서 플레이해주는 모습. 자, zealot이 시선을 끌고요. 야, 근데 이쪽 보세요. 이게 뭡니까? 예.
네, 너무 부유하죠.
그렇습니다. 자, corsair가 세 개예요. 예. 세 마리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서 lurker.
어, lurker가 정면 쪽에 배치되면서, 야, 이러면은 dragoon이 나와야 되거든요. 예, dragoon도 없잖아요, 지금. 아, 너무 힘듭니다.
Dragoon도 없고 observer도 없, 네, 아직 없네요, observer도.
네. 자, 이걸로 본진 날리고, 자, 본진 날리고,
주요 tech 건물까지 좀 날려주면은 좋을 텐데.
예.
오,
오, 그래도, 야, 사다크, 우와, 어마어마하네요.
다 잡았어요? 이야, hive!
사 킬, 삼 킬, 오 킬, 육 킬. 사, 삼, 오, 육이면은 십일, 십사, 십팔, 십구, 아, 모르겠다.
네.
자, hive 점사. 아, 아, 때리던 거 때려야죠. 때리던 거. 어, 아니네요. 네, 잘 때렸네요.
네.
자, hive.
Hive!
Hive를, 야, 화력 엄청나네요, dark.
야! Hive를
어, 때리던 거, 때리던 거, 때리던 거. 예, 그렇죠. 때리던 거 때려야죠.
깨졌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생방이에요. 자, 일단은 김승현이 진짜 이거 불리한 상황은 맞는데 굉장히 좀 집중력 있게 게임을, 예, 해주고 있어 보이죠?
네, 앞마당 쪽에 observer도 나왔고.
네. 자, 이거, 예, 이거, 예, 힘들겠지만 어떻게든, 아, 미네랄 멀티라도 하나 지금 이어나가면은 이거 김승현 희망 없는 거 아닙니다. hive 깨면서, 예, 물론 아직 엄청 불리해요. 진짜 막 한 팔 대 이인데 그래도, 예, 그래도 지금 이거는, 예, 안 되네요. 예, 럴커가, 예, 너무 많네요. 오, 근데 이거 너무 뭉쳐서 burrow 했는데도 안 되네요. 네.
아, 지지.
지지. 네, 첫 번째 경기는, 예, 조일장 선수가 가져가면서, 예, 승자전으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네.
예. 자, 승자전으로 조일장 선수 올라갔고요.
자, 김승현 선수는 비록 패배는 했지만, 예, 그래도 굉장히, 어, 끈기 있는, 예, 경기력 보여주면서, 예.
그렇죠. 아주 허무하게 패배하진 않았어요.
네.
그래도 네, 의지를 보여준 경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조일장 선수는 일단은 클래스답게 본인이 가장 먼저 승자전으로 올라가고요. 자, 다음 경기 조기석 김규혜 경기입니다. 예, delay 없이 거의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외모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데, 예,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자신 있는 분들은 저한테 보내십시오.
네.
제가 외모 배틀 한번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카운트님한테 리액션 해주기로 하셨잖아요.
자, 아, 예, 예, 예. 네네.
네, 이런 거는 잊어버리면 안 되죠.
아, 이걸로 해야 되는데요, 저는.
아, 그래요?
예, 이건 너무 멀어서.
<laughs> 네, 그럼 이따 경기.
자, 그럼, 그럼 제가 뽀뽀하러 갑니까?
아니요.
그럼 가요?
아, 잠깐만.
예, 원해요? 아니야? 예. 아, 원하, 원하신다면, 예.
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음. 꽃기어 머리 위로 쓰세요. 이게 꽃기어가 아니라 고양이에요, 고양이.
네. 네.
이것 봐. 음.
<laughs> 네, 제가 별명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예. 노가다도 있고, 뭐, 베트남 박성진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어, 아이디까지. 어, 이건 제 팬인가요? 근데, 음. 성진이 형, 벽돌 최대 몇 개 들 수 있어요? 뭐, 네, 이런데, <laughs> 그러게요.
<laughs> 아, 여러분의 채팅 덕분에 제가 좀 요새 많이 웃는 것 같네요, 확실히.
네.
<laughs>
네. 일단 들어오세요. 네.
네.
자, 일단은 두 번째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규혜 선수랑 조기석, 조기석 선수랑 김규혜 선수인데, 어, 두 번째 세트, 예, 과연 어떤 경기 할지 기대가 되고요. 어, 어, 야, 들어와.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메일 쓸 테니까 나보다 잘생긴 사람 들어오세요. 보내세요. 제가, 저보다 잘생겼으면 제가 햄버거 쏩니다. 판단은 시청자들이 할 거예요. 네, 판단은 시청자들이.
스포타임즈 직접 관람 가능해요. 관람이 불가능한데, 어, 그 팬분들, 자주 오시는 팬분들 한번 모였으면 하는 그런 생각은 있네요.
음, 네. 좋죠. 네.
네, 제가 말씀드렸더니, 어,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좋죠, 좋죠.
네.
네. 네.